신문 배달을 하고 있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제 일은 신문 배급소의 임시 배달원이라는 것으로 사람 손이 급히 필요하게 되었을 때 배치되어 신문을 배달하는 일입니다. 어느 날 가까운 곳의 배급소에서 의뢰가 있어서 나는 그곳에 파견되었습니다. 당장 내일 아침부터 배달을 하게 돼서 먼저 배달해야 할 순번과 위치를 숙지해야 하기 때문에 순번표를 받아 미리 한 바퀴 돌아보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순번도 아니었고 차근차근 잘 진행되었습니다만 마지막 부분에서 이상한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순번에 정해져 있는 가장 마지막 배달지는 순번상의 길로 말하면 중간쯤에 있는 맨션, 즉 최후에 들르지 않아도 중반에서 이 맨션에 들려 배달하면 될 것을 일부러 마지막 순서로 돌려놨던 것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해놨을까? 하고 의문을 가졌습니다. 이 순번표라는 것에는 종류가 있어서 손으로 직접 쓴 것과 컴퓨터로 출력된 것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컴퓨터로 인쇄된 것은 입력 오류로 인하여 순서가 조금 바뀌는 경우가 가끔 있었습니다. 이번 순번표도 출력된 것이어서 저는 이번 것도 입력 오류에 의한 잘못된 것이라고 판단하고 의심을 일단 접었습니다. 다음 날 이상 없이 배달을 이어가고 그 맨션이 가까워졌습니다. 당연히 마지막에 배달하면 시간적으로 낭비가 되니 도중에 들러서 배달하기로 저는 마음먹었습니다. 이런 맨션에 배달할 때는 엘리베이터에서 가장 꼭대기층을 눌러 그 층에 내려서 각 집마다 배달하면서 한 층씩 내려가는 것이 보통입니다. 저는 어디에서나 하는 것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갔습니다. 물론 꼭대기층의 버튼을 눌렀습니다. 엘리베이터는 꼭대기층을 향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엘리베이터는 상승 도중에 갑자기 오 층에 섰습니다.
아니, 이런 이른 시간에 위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에 누가 타려고 하는 거지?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엘리베이터는 오 층에서 문이 열렸습니다. 열려진 엘리베이터 문 앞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 누가 오 층 버튼을 눌렀다가 그냥 계단으로 내려가 버렸나? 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배달을 계속했습니다. 그 후 일주일 정도는 아무런 일 없이 배달을 계속했습니다만 그 맨션에서 배달할 때는 언제나 올라갈 때 꼭 오 층에 정지했습니다. 맨션 중에는 보안상의 문제로 한밤중에 제멋대로 일정한 층에 서게 되는 곳도 있어서 저는 그 맨션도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다시 며칠이 지나고 칠 층에 신문을 잘못 배달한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귀찮지만 다시 가서 신문을 바꿔 넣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위층에 오르기 위해 엘리베이터 앞에 서서 올라간 버튼을 누르기 위해 손을 뻗었을 때 누르지도 않았는데 올라간 버튼에 스스로 불이 켜지는 것이었습니다. 어? 어, 이상하네. 왜 이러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저는 헉 소리를 내며 놀라고 말았습니다. 오 층에 가 있잖아. 매일 오 층에 섰던 게 보안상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그 원인이었던 건가? 엘리베이터는 오 층에 도착하여 문이 열렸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이상한 느낌. 배달하면서 흘린 땀이 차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건 일이니까요. 저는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잘못 배달된 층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문이 닫히고 엘리베이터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느낌이 좀 달랐습니다. 올라가고자 하는 층이 가까워져도 엘리베이터는 감속하지 않고 그 층을 그냥 지나쳐 버렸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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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왜 이래? 이쯤 되니 다리가 덜덜 후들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엘리베이터는 꼭대기층에 도착하자마자 문이 열렸습니다.
저는 떨리는 다리를 어찌어찌 움직여서 발을 내딛고 엘리베이터의 바깥으로 나가서 안쪽을 돌아보는 순간 엘리베이터 안에 어떤 여자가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자는 천천히 걷기 시작하더니 꼼짝하지 못하는 저에게로 곧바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제 바로 눈앞까지 다가왔습니다. 호흡하고 있다면 그 숨결까지 느낄 수 있는 거리로. 이제 난 죽는 건가? 너무나 놀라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 저를 무시하고 여자는 그대로 제 몸을 관통하여 그 뒤로 걸어갔습니다. 헉 하는 소리를 내며 여자가 지나간 곳에 시선을 돌려보니 걸어가는 여자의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잠겨진 옥상 출입구의 문 쪽으로 걸어가서 그 문 역시 마치 제 몸을 통과한 것처럼 아무렇지도 않은 듯 스르륵 지나치며 사라져버렸습니다. 거기까지 지켜본 저는 두 다리에 힘이 빠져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날 날이 밝은 후 저는 배급소의 소장님께 아까 보았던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소장님은 아, 순번표대로 배달하지 않아서 그런가? 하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소장님의 이야기에 따르면 그 여자는 이전에 그 맨션 오 층에 살았던 입주민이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늦은 밤 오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당시에는 잠겨져 있지 않았던 옥상문을 열고 들어가 뛰어내려 자살했다고. 그 이후 심야에 두 시부터 네 시 사이의 엘리베이터는 언제나 오 층에 서게 되었고 그 죽은 여자의 영혼이 자주 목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자 귀신이 목격되는 심야 두 시에서 네 시 사이를 피하기 위해 그 맨션의 배달 순서를 가장 뒤로 돌려놓았던 것이라고. 그런 것이었다면 차라리 처음부터 말해줬다면 좋았을 텐데. 이 배달하는 자네에겐 미안하지만 그 시간대만 피한다면 혼령과 마주치는 일은 없을 테니까. 이 지금까지 몇 명의 배달원이 그 순번이 되어버린 순간 그냥 일을 그만둬버렸어. 그래서 이 지역 배급소에 전속으로 배달하는 사람이 거의 없게 됐지. 오랫동안 이 일을 하고 있지만 이 순번의 배달만큼은 정말이지 가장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 여자는 지금도 오 층에서 옥상으로 매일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있을까요?